본문 사입니다. 본문 사. 이제 그 끝이죠, 이게. 그렇죠. 힘내봅시다. We nervously made our way down the stairs and outside. We nervously. 이거 뭐야? 긴장해서 초조하게 이런 뜻이죠. 우리는 초조하게 make one's way 그랬어요. Make one's way 밑에 나오죠? 나아가다 가다요, 이게. 우리는 갔어요. 초조하게 갔대. 어디로? Down the stairs. 계단 아래 그리고 outside. 밖으로. 계단을 내려가서 밖으로 갔다라는 말을 이렇게 표현했어요. Make our, make, made our way 표현 기억하세요. 갈 길을 가다 나아가다라는 말입니다. Make, made our way. I looked around. 나는 look around 했대요. Look around 뭐 하는 거야? 주변을 둘러보는 거죠. 난 주변 둘러봤어요. Parts of buildings. 건, 건물의 parts, 일부분들이 had fallen and had smashed several cars. 뭐 했대요? Had fallen, 떨어졌죠. 얘들아 봐봐요. 이건 한 문장은 아니지만 사실 굳이 이렇게 굳이 과거 완료를 꼭 써야 되는 상황은 아니지만 보시면 둘러봤죠. Look around 했잖아. 그런데 건물 일부가 떨어졌고 그리고 몇몇 자동차를 smash, 강타했다라는 말인데 누가 먼저 일어난 일이야, 얘들아? 둘러, 둘러본 게 먼저야? 떨어진 게 먼저야? 그렇지. 당연히 떨어진 게 먼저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번 과에서 중요하게 보는 had 플러스 피피, 과거 완료가 연속으로 사용이 됩니다. 나는, 나는 주변을 둘러봤습니다. 건물 일부가 떨어져 있었고 그리고 몇몇 자동차를 smash, 원래 smash면 짓이기다라는 뜻도 있죠. 그러니까 차가 박살나 있었다라는 표현을 이렇게 쓴 것 같아요. 차 몇 대를 박살냈다. We went to an open space. 우리는 갔다. 어디로 갔대요? Open space가 뭐야? 열린 공간, 그러니까 공터 같은 곳을 얘기하는 거죠. 우리는 어, 공터로 갔어요. to부정사 나옵니다. To avoid. 뭐뭐 하기 위해네. Avoid 무슨 뜻이었어? 피하다. 그렇지. 우리는 피하기 위해 공터로 갔습니다. More falling pieces. 더 많은 낙하물이죠. 떨어지는 조각들이니까. 더 많은 낙하물을 피하기 위해 공터로 갔습니다. How could all this have happened? 어떻게 이 모든 일이 일어날 수 있었을까요? In a few seconds, in a few minutes. 단 몇 분 만에. 아, 잠깐만.
이거 시험 문제 어떻게 내야 되지? 외우는 게 제일 좋은, 제일 좋은 방법이에요. 어떻게 이 모든 일이 몇 분 만에 일어날 수 있었을까라는 문장인데 어떻게 all this가 could have happened 일까? 이거 뒤에 건 따로 보시면 되고 적어도 요만큼은 기억하세요. 어떻게 이 모든 일이 일어날 수 있지입니다. How could all this have happened예요. 어떻게 이 모든 일이 일어날 수 있었을까? 뒤에 있는 거 in a few minutes, 단 몇 분 만에. 요거 뒤, 뒤, 뒤 표현은 좀 따로 기억하시는 거고 요거는 문장 낼 수, 통째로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거도 당연히 낼 수 있겠죠. 중요한 부분이니까 make our way. 밑으로 갑니다. Although 나왔어요. 얘도 시험지 나오죠. Since 무슨 뜻이었어요? 아까 since. 뭐뭐이기 때문에였죠. 그렇죠. Although는 무슨 뜻이에요? 비록 뭐뭐일지라도. 그렇죠. Although I had done many earthquake drills in school. 비록 내가 많은 지진 대피 훈련을 학교에서 했을지라도, 했지만입니다. 이 문장은 그냥 통째로 그냥 시험 문제인데요. 일단 although 나올 수 있죠. 그 다음 이거는 계속 나오죠. 지금 had done 과거 완료. 뒤에 보세요. I had never thought. 나는 생각이 없어, 생각해 본 적이 없었다. 또 나왔죠. 내가 학교에서 많은 지진 대피 훈련을 했지만 나는 생각해 본 적이 없었다. I would experience a real earthquake. 내가 진짜 지진을 경험할 것이라 생각해 본 적은 없었답니다. 얘 나왔죠. 얘 나왔죠. 얘 나왔죠. 문장 통째로죠. 드릴 뭐였어요 이거? Earthquake drill. 이거 훈련이죠. 이거 지진 대피 훈련이었죠. 내가 비록 학교에서 많은 지진 대피 훈련을 겪었지만 나는 결코 내가 진짜 지진을 겪었, 겪으리라고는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다 나올 것 같은데. 어, 다 이게 진짜 이거 다죠, 이거 다. 그쵸? I still get scared. 나는 여전히 get scared. 이거 am 써도 의미 똑같아요. I am scared에도 의미 똑같죠. Scared가 뭐야? Scared. 이게 겁먹은이죠. 나는 여전히 겁먹은입니다. 여전히 두렵습니다라는 말이에요. When I remember that night. 뭐 할 때? 내가 그날 밤을 기억할 때는 나는 여전히 두렵습니다.
I can't forget. 나는 잊을 수가 없습니다. The panic I felt. 내가 느꼈던 공포. 여기 which 생략돼 있죠. 여기에다가 이건 적어, 적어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는 which 생략돼 있죠. I can't forget the panic which I felt. 난 내가 느꼈던 공포를 잊을 수가 없습니다. 어떨 때 느꼈던 공포야? When the furniture was shaking. 가구가 흔들리고. 이거 재밌는 거 하나 있어요. Furniture 봐봐. 어, 가구잖아. 이거 셀 수 있는 명사야, 없는 명사야? 우리 셀 수 있잖아. 그치? 장롱 한 개, 의자 한 개, 그잖아. 근데 사실은 furniture는 셀 수 없는 명사입니다. 뒤에 볼까요? 단수 나왔죠. 많이 틀리, 이거 학생들 많이 틀립니다. 이거. Furniture was shaking. 가구가 흔들릴 때를 나는 잊을 수가 없죠. 그리고 느끼, 느꼈어요. 가구가 흔들릴 때. 그리고 things were falling to the floor. 그리고 뭐 할 때? 물건들이죠. 여기는 things는요. 적을 필요는 없어요. 뜻, 알, 뜻 아는 사람들은요. 물건들이 뭐 할 때? 떨어질 때. 바닥으로 떨어질 때 내가 느꼈던 공포를 나는 잊을 수가 없습니다. 어, 잠깐만. 이제 지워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봅시다. 내용들. 나는 초조하게, 우리는 초조하게 갔습니다. Made our way 했죠? Down, <clears throat> down, <coughs> down the stairs and outside. 밖으로. <coughs> I looked around. 나는 주변을 살펴보았습니다. 빌딩의 일부분이 떨어졌었고, 그리고 차를 부서뜨렸죠. 우리는 공터로 갔습니다. 피하기 위해. 더 많은 낙하물을 피하기 위해. Falling, 떨어지는 조각들이니까 falling pieces, 낙하물이죠. 낙하물을 피하기 위해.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었을까요? 이, is는 둘까 그냥? 음. All this is 아니었구나. How how could all this have have happened네. In a few minutes. 그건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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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워도 되죠. 비록 내가 많은 지진 대피 훈련들을 했지만 나는 생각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 다음에 나는 겁을 먹었죠. 그날 밤을 기억하면 나는 내가 느꼈던 which 집어넣어서 하세요. 이따가 which I felt. 내가 느꼈던 공포를 잊을 수가 없습니다. 가구들이 흔들리고 물건들이 바닥으로 떨어지는. 오케이, 이 정도네요.
We nervously
Made our way.
way down the stair and outside. I looked around. The part of buildings
Had burned.
had fallen and had smashed several cars.
Had smashed.
We went to the op- we, we went to an open space to avoid more falling pieces.
To avoid falling pieces.
그다음
How could all this have happened?
오케이. How could how could 뭐였냐? All all this냐?
This.
이게 all이었냐? 나도 기억 안 나는데 all이구나. All this have happened in a few minutes. 그 다음 뒤에
Although
although 그럼 비록 뭐지만 내가
had done
had done 그렇죠. 많은 지진 대피 drills in school 했지만 I
drill had
had 난 생각해 본 적이 없다. I had
never thought
never thought. 그렇죠. I had never thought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I'd, I'd experienced a real earthquake. I still get scared.
scared
난 기억이 when I remember that night, I can't forget the panic which I felt when the furniture was shaking and things were falling to the floor.
which
오케이. 마지막이죠.
이거만 하면 가는 거죠?
좋댄다. 맞아요. 너무 가는 거예요.
쌤, 근데 저 왜 올라 있어요?
After that night. After that night. 그날 밤 이후에 I began to take earthquake drills seriously. I began. 아까 내가 몇 번 나왔죠? 오늘 start랑 begin 뒤에 누구 쓸 수 있다고 그랬어?
아이
ing 써도 되고 to 써도 되고 계속 번갈아 나와요, 지금 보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거 기억하셔야 돼요. I began to take. 그 다음 봐봐. take하고 누구랑 연결돼? Take drills잖아. 아까 드릴이, 드릴이 뭐였어? 훈련이지. 그러면은 take drills는 뭐야?
그냥
훈련을 받다죠. 나는 훈련을 받기 시작했어요. 어떻게? Seriously하게. 무슨 뜻이야?
신
심각하게죠.
진지하게 아니었어.
어, 심각하게나 진지하게. 그렇지.
아, 어나.
나는 지진 대피 훈련을 진지하게, 심각하게 받기 시작했습니다. I realize. 나는 뭐 했어요? 나는 realize. 깨달았어요. That 이하 내용 문장의 접속사죠, 이거. 접속사죠.
나는 뭘 깨달았습니까? I should be prepared. 내가 be prepared 돼야 한다는 걸 깨달았어요. Be prepared? 준비되다죠. 내가 준비되어야 한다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For the next earthquake. 뭐를? 다음번 지진을. 진지하게 준비해야 돼. 어, 다음번 지진을 준비해야 된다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또 나옵니다. 쉼표 나왔어요. 그리고 누가 나옵니까? 이번에 which가 나옵니다. 계속적 용법의 관계대명사입니다. 일단 얘는 and로 바꿨어요. 그리고 나서 which는 뭘로 바꿀까? 이 which가 가르치는 바가 뭐예요? Can occur at any time. 언제든 발생할 수 있는 건 뭡니까?
지진.
지진이죠. 지진을 한 단어로 바꿔보세요. 대명사.
대.
That 또 되고 it, it이 제일 일반적이죠.
이.
And it can occur at any time 하고 똑같죠.
어이. Nice try.
어...
깝치지 마.
이렇게 끝났나요? 끝났네요. 지워보겠습니다. 문장 갑니다. At that night, 그날 밤, 그날 밤 이후에 나는 지진 대피 훈련을 진지하게 받기 시작했어요. 어떻게? 진지하게, seriously. 나는 깨달았죠. 내가 준비되어야 한다라는 걸 깨달았어요. 수동태 썼죠. Be prepared입니다. 준비되어야 한다는 걸 깨달았어요. 다음번 지진을 위해서. 그리고 그 지진은 어떤 지진입니까? Can occur, 발생할 수 있어요. Occur 단어 뜻 기억하세요? Occur 발생하다였죠. 지울게요. At any time, 언제든지라는 표현. 아, 이거 이거 에, 하고 싶은데 이렇게 이렇게 할게요. 얍삽하지만 이렇게 하겠습니다. 해봅시다. 바로 하자 이거. 은영아, 눈 피하지 마.
오케이. 그냥 빈칸만 해요.
빈칸만 하세요. After that night, I began to take advent, uh, earthquake drills.
Take drills seriously.
Yeah, seriously. I realized that I should
어, 뭐였더라?
준비되어야 한대.
아, be prepared.
그렇죠. Should be, pre- be prepared for the next earthquake. 그리고 그것은
Which
which can
occur
occur. 그렇죠. 발생할 수 있어요. 언제든지.
anytime.
At any time. 오케이, 됐습니다. 끝내겠습니다.